안녕하세요. 평택자비원 베라떼 신도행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띠별 월 운세를 설명하고 있거든요. 이거는 통계적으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뽑는 거거든요. 개개인을 뽑는 게 아니고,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 어려운 시기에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올리는 거니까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월별 운세를 설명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달 십이월 달 운세를 설명하게 됐네요. 그러면 뱀띠 십이월 운세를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십 세 신사생. 신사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이월에는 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괜히 본인이 바빠요. 분주해요. 괜히 막 이게 막 이러쿵 저러쿵 막, 막 말들도 있고 뭐 행동도 있고 따르고 뭐 뭐 이런 일 저런 일 생길 수 있거든요. 이럴 때일수록 자기 위치, 자기 분수를 제대로 잘 지켜가지고 이게 있다면은 누가 이게 적극적으로 본인을 도와주는 사람이 생겨요. 인연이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인연을 생겨가지고 내가 이게 큰 훗날에 내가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인연을 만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는 이 본인이 이게 잘 이게 막 이 사람들 가족과 주변 사람들 해가 분재진다고 괜히 짜증내고 감정하고 쉬어가지고 투덜대지 마시고 이게 냉정하게 자기 자신을 갖다가 잘 관리를 해가지고 그 사람들 또 좀 도움을 줘야 안 되겠습니까? 나도 그죠? 도, 돕는 척이라도 해야 되잖아요. 해야만이 내가 그것을 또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, 그거를 갖다가 잘 유도리 있게 잘 행한다면은 훗날에 내가 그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큰 덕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길 수가 있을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삼십이 세 기사생. 기사생자 같은 경우는 이제 <clears throat> 우리가 삼재, 노을 삼재가 돼가지고 다들 힘들고 어려, 어려웠을 거예요. 어려웠었는데 이제 서서히 어려웠던 일이 서서히 풀려나가는 달이 돼요. 십이월 달이. 십이월 마지막 달이 풀려나가는 이 숨통이 좀 터여지는 그런 형국이 보이거든요. 그런 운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거기 내가 걱정하고 근심 걱정하던 일이 내가 막 숨이 답답해가 막 좀 이렇게 막 안절부절 못했던 일들이 서서히 이게 풀려나가는 형국이니까 주위 사람들한테는 항상 이런 거 있잖아요. 감사하는 마음, 또 내가 베풀자고 하는 마음, 주위 사람한테 내가 배려하는 마음, 이런 거를 아끼지 않고 내가 행동을 해 나간다 그러면은 아마 더 좋은 일들이 무궁무진하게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사십사 세 정사생. 정사, 정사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변동이나 이동수가 없어요. 이동수가 없거든요. 없으니까는 내가 이동을 하려고 변동을 하려고 든다면은 좀 이래 좀 참으시면 좋겠어요.
없을 때는 움직이면 도로 내한테 손해가 볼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동이나 변동을 하려면 좀 더 깊이 생각하고 또 깊이 가고 신중하게 생각해가 움직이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어쩔 수 없이 내가 가야 한다면은 남북 쪽으로 가는 게 진짜 좋은 선택이 좋은 선택이 아니거든요. 남북 쪽으로, 남북 쪽으로는 절대로 좋은 선택이 아니니까 남북 쪽은 빼고 내가 신중하게 움직이시는 게 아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남북 쪽입니다. 남북 쪽 요거 꼭 이렇게 참고로 하셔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마 본인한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오십육 세 을사생, 을사생자 같은 경우는 이게 뭐라 그래나, 이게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게 더 많을 수 있는 달이, 달이, 되게, 달이 되기도 해요. 그러니까는 어떻게 해요? 들어오는 거는 조금밖에 안 돼, 나가는 건 많으니까는 그냥 심심해도 피곤하고 고단하고 짜증나고 막 스트레스 받고 온갖 일이 다 이게 본인한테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면 어떻게 보면 건강이 안 좋아져요. 몸, 내 몸이 아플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이 나이가 되면 진짜 어중간한 나이가 되다 보니까 불혹의 나이가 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내가 몸이 치일 수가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걸 갖다가 차분하게 내 감정을 갖고 이게 막 감정을 갖고 막 이게 막 성질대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이게 차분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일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시는 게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내가 주변에 일어나는 것도 내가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 건강을 잘 챙겨서 가지고 내가 몸이 아프면 더 짜증이 나고 왕짜증이 나 스트레스를 더 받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건강 잘 챙겨 가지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시는 게 아마 본인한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육십팔 세 계사생, 계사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집안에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이 겹쳐서 들어와요. 이 섣달에는. 섣달에는 겹쳐서 들어오는 형국이거든요. 그러니까는 요거를 갖다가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. 무조건 나쁘다고 막 이게 어떻게 막 이게 막 성질대로 하지 마시고 또 무조건 좋다고 확 넘어가지 마시고 이 감정을 갖다가 잘 조절하셔가지고 아 나쁜 일이 생길 것 같으면 미리 미리 방지를 하셔요. 아 요거는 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으니까 요렇게 해야 되겠다 하고 일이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아 요거는 요, 요런, 요런 식으로 좋은 쪽으로 또 내가 해 나가시고 또 이렇게 이렇게 처리해 나가시다 보면은 내가 이게 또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미가 있거든요. 근데 특히 특히 이게 계사생자 같은 경우에는 올해 경자년에는 참 건강들이 문제들이 참 많았어요. 많았는데 이게 마지막 달까지도 내가 건강을 갖다 신경을 쓰셔야 돼요. 특히 건강을 신경 쓰기 써가지고 건강을 잘 챙겨서 나아가시는 게 일도 해결이 되고 또 사는 거에, 사는 거에 대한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런 게 건강 잘 챙기시고 다 이게 잘 건강이 최고 아닙니까? 그죠? 건강만 잘 챙기시고 나가다 보면은 뭐 나쁜 일이든 좋은 일이든 간에 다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든지 두루두루 가내 가정에는 다 왜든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성불하십시오.